제가 무기 reroll을 언제 했죠? 토요일에 했나? 2일의 시간이 지나고 제가 맨손을 72까지 올려놨는데요. 렙업을 그렇게 열심히 하진 않았습니다. 맨손 60 이후에 메인캐만 밀어가지고 72렙을 찍어놨는데 72가 찍히니까 범위 사냥 스킬 트리가 좀 깔끔하게 짜여졌거든요. 포인트가 하나도 남지 않는 깔끔함. 그래서 어떻게 찍어놨냐면 일단 왼손 쭉쭉쭉 해서 이속과 공속을 챙겼습니다. 맨손이 지금 스킬 트리를 쭉 훑어보니까 진짜 베리에이션이 엄청 많아요. 맨손으로서 끌어올릴 수 있는 최대한의 극딜 세팅이 있는 거고, 무난한 세팅이 있는 거고, 최대한의 극탱 세팅이 있는 거고, 최대한의 어떤 보조 세팅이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세팅은 최대한의 극딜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왼손은 신속으로 찍어놨고, 자, 오른손은 이 포인트가 없어서 여기까지만 찍은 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찍어야 이 오른손이 범위 공격이 됩니다. 한 칸을 더 찍으면 범위 공격이라는 데미지가 사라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범위 공격이 사라져요. 그래서 공격력 버프를 받을 거냐 라고 했을 때 수치도 많이 안 오르고 지속시간도 짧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지만 그래도 범위기로 챙기자, 이렇게 된 거고. 자, 그리고 돌멩이 던지기에서는 8포인트를 사용해서 공속을 2%를 챙겨줬어요. 패시브 공속 2%를 챙겨줬고 이속을 나중에 또 챙겨줄 수 있겠죠. 돌멩이 던지기는 이게 전부 PVP 스킬이기 때문에 지금 사냥용 스킬에서는 쓰지 않는 편이 좋아 보이네요. 자, 그리고 여러가지 말이 많았는데요. 승리의 조력자를 쓰냐 안 쓰냐, 저는 안 써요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고, 조력자를 쓸 거면 녹색 아니면 노란색을 쓰는 건데, 노란색을 쓰게 되면은 재사용 대기 시간 45초 대비 마나가 600이에요. 근데 녹색을 쓰게 되면 마나 소모량이 줄어듭니다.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수준으로. 그래서 마나 관리가 안 된다 싶으면은 녹색을 쓰는 건데, 저는 지금 녹색을 쓰는데도 마나가 마르잖아요. 근데 조금만 더 오르면 이게 해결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란색을 썼을 때 공격력은 더 많이 올려줄 수 있는데, 녹색을 쓰게 되면은 전설의 주먹이라는 맨손의 패시브가 터져 있을 때 이 승리의 조력자를 쓰게 되면은 지속시간이 무려 20초이기 때문에 공격력은 노란색의 반토막 수준이지만 그래도 지속시간이 몹시 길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마나 유지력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승리의 조력자를 쓰냐 안 쓰냐 라는 그런 게 있는데, 마나가 그거를 저는 결정을 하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 녹색을 써더라도 마나가 부족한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회복의 강타, 이거는 안 찍었죠. 체력을 회복시켜줄 수도 있고 보호막을 묻혀줄 수도 있습니다. 이동속도랑 근거리 인내무시를 사용해줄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무한한 주먹인데요. 무한한 주먹은 기본적으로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버프예요. 오른쪽 트리는 인내 무시, 왼쪽 트리는 적의 이동속도 감소, 파란 색깔 트리는 적의 체력을 볼 수 있는 그런 기능. 그래서 보면은 공격 속도가 얘는 1.5%씩 늘어나서 10중첩이니까 15%를 늘릴 수 있죠. 얘는 1%씩 해서 10중첩이니까 10%죠. 얘는 1.5%씩 해서 15%. 그러니까 오른쪽 두 개는 15%, 얘는 10%예요, 공속이.
인내 푸시 필요 없음 절반만 찍음.
아, 그러네. 인내무시 이거 안 찍고 절반만 찍는 게 베스트네. 인내무시를 빼버리고 이 왼손 쪽에 있는 이동속도를 찍어서 이동속도 2% 챙기면 이거는 훨씬 좋네요. 이게 확실히. 좋아, 좋아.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이 무한한 주먹 좀 복잡하다. 자, 10초 동안 무한한 주먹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그 활성화된 걸로 인해서 5초짜리 스택이 쌓입니다. 그래서 10중첩이 쌓였을 때 10중첩인 상태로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10중첩이 되면 공속 30%짜리 버프로 바뀌게 돼요. 이게 지속이 되는 동안에는 방금 했던 스택이 쌓이지 않아요. 이 무한한 주먹이 10초 동안 지속이 되는 동안에 스택이 10개가 쌓여서 공격 속도 30%짜리 버프로 바뀌면 이 버프가 5초 동안 지속되는 동안에는 다시 한번 스택이 쌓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얘가 5초 뒤에 꺼지잖아요. 얘가 5초 뒤에 꺼지고 나서 그런 다음에 스택이 다시 쌓이고요. 스택이 다시 쌓이는 동안에 무한한 주먹이라는 이 스킬 자체의 10초가 끝날 수 있잖아요. 이게 끝나면 이 무한한 주먹에 스택이 몇 스택이 쌓였는지랑 상관없이 끝나고서 쌓여있는 스택만큼의 공속 버프는 5초 동안 지속이 됩니다. 말하자면 현타 없는 블리츠 블레이드예요. 블리츠 블레이드는 현자 타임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현자 타임이 아니라 버닝 타임이 있는 블리츠 블레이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정권 지르기입니다. 정권 지르기는 일부러 여기까지만 찍어놨는데요. 주먹의 스킬들은 보시면 내가 사용하는 스킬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찍지 않고 쓰는 스킬들이 있잖아요. 오른손도 그렇고 무한한 주먹도 그렇고 정권 지르기도 그렇고 끝까지 찍지 않고 이렇게만 씁니다. 끝까지 찍게 되면은 적의 공속을 감속시키는 이런 디버프를 적한테 걸어주는 건데요. 의미가 없잖아요, 사냥에서는. 그래서 여기까지만 찍어주는 것이고 범위 공격 스킬이다. 오른쪽 테크를 가게 되면은 이제 보호막을 걸어주는 뭐 그런 식의 효과들이 있고요. 자, 다음 든든한 조력자인데요. 이 든든한 조력자가 맨손의 핵심인 것이죠. 이거를 저는 지금 빨강 색깔 증강을 찍어 놓았는데 철벽을 찍을 수도 있고 이러면 받는 피해 감소가 늘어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수련의 전당에서 쓰겠다라고 하면 이쪽이 가장 좋을 겁니다. 보호막이 아니라 여러분이 맨손으로 수련의 전당을 들어갈 때는 이 조력자 버프를 받는 피해 감소랑 방어력 올리는 이걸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호막이 올라가는 이 든든한 조력자 보호의 경우는 MP 소모량이 이 오른쪽 두 개에 비해서 3분의 1이에요. 3초당 15를 먹고 얘네는 1초당 15를 먹으니까 얘가 3분의 1밖에 안 먹죠, MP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버프를 챙기면은 마나가 좀 많이 부족해지는 그런 현상을 또 같이 겪을 수가 있다. 해서 지금은 제가 맨손이 72렙이라서 뭐 이속을 끝까지 찍어주거나 하는 이런 식으로 패시브를 다 챙겨주지는 못했는데요. 이제 레벨이 오르면 사실상 범위 스킬 트리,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스킬 트리 자체는 이걸로 고정이 된 상태에서 앞으로 추가로 생기는 status는 이동 속도에만 다 들어가지 않을까. 전부 이동 속도로 찍어줄 것 같네요. 해서 맨손의 범위 스킬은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